이거 다 준비됐을 때 눌러주셨어야 돼요.
아,
<laughs> 자리, 그거 확인하고, 그거 확인하려고 전전하는 거니까. 저는 그냥 모두 준비가 되었습니다. 알림이 뜨는 순간 그냥 카운트를 <laughs> 누르기 때문에. 아, 생소떤 미리 한번 더 꺼내주세요. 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먹을 때마다. 와, 스탯이
노아님 최소 찍었죠?
이게 법사인데 스탯이 지금 이상해요. 유연이 막 15%고 생흡이 6%예요. <laughs> 법생인가 이거? <laughs> 생흡. 전전 한번 더 할게요. 피원이 영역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아까 그 타이밍에 제가 한번 좀 콜 늦게 드렸는데 겨울님이랑 제니스님 더 확인하시고 3자 붙은 순간 한번 더 말씀드릴게요.
네. 어, 뭐야, 생속 왜 이렇게 좋아졌어요, 이거?
20%로 바뀌었어요. 그러고 새로운 거 생겼죠?
오,
요거 새로운 물약도 생겼어요.
어,
110, 111만 차고 카운터 드릴게요.
10, 9, 8, 7, 6, 5, 4, 3, 2, 1.
2패 시작했을 때 탱커 조금 더 신경 써주세요. 도발. 물약.
잔여물이 자기 본다 싶으면 그냥 조금 안쪽으로 가줘요.
근데 집중 후 조심.
오세요, 오세요. 오케이.
바파 법사 힐 주면 안 돼요.
세 개 바꾸세요.
계속 조심.
별수 좋고요.
잠시 후 광역 피해.
힐 주지 마요. 바팔 법사. 분쇄 지금 안 오셔도 돼요. 조금 더 딜 더.
다음 분쇄 오세요. 동글로. 셀카우님. 외적 후. 다음 분쇄 체크. 큐오님. 동글. 오케이. 자리 좋아요. 땅 가시고. 다 벗겨졌어요. 엔젤리님.
엔제리.
제가 좀 무빙 보기에 느끼지 모르겠는데, 저기, 엔젤리님이 약간 오른쪽으로 무빙을 좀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쫄처리 먼저, 쫄처리 먼저, 내부 쫄.
커드로님 한 번 더.
잔류는 많이 나와요?
원점님.
당신이 대상입니다.
잔류물 체크.
잔류물 엄청 넘어가요, 이제.
치어스님.
자, 유물 한 마리 더. 원제 세분.
<laughs> 코드로님 지금 몇 번째야, 이게. 이분이프님.
해골 지금 보시고 해골 중에 한 번 더 깔아줘요.
결속.
어디 가요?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이브리프님. 겹쳐서 깔지 말고. 겹쳐서 깔지 말고.
좋아요. 엔제리님, 외침.
너무 잘 깔았어요, 진짜. 외침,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깔았어요.
내부 풀렸나요?
잠시 후 광역 피해.
원점님, 외침.
원전이 바보네요. 한 번 더 깔고.
됐어요.
근데 조심. 잘하셨어요?
바닥 떨어져요. 원점님 바닥.
분쇄 패션님, 동글. 오케이. 이제 안 오셔도 돼요. 지금 반 했어요. 반만 더 해봐요.
외침 5초 전.
쫄봐요.
별밤님. 자, 바닥 떨어져요. 원자님.
잔류물 체크하시면서 스턴 먹이면, 스턴 되시면 스턴도 먹여요.
결속 나가요. 결속 나가요.
원전이 잘 깔았어요, 이번에.
부메랑 조심해요.
달밤님.
세계 바꾸세요.
원장님 체크.
내부 해제 좀 도와줘요.
아이고.
<laughs> 원똥 원장님.
발파밍 전부 해줘요.
달밤님 전부. 원장님 한번.
결속.
퍼드로님 조심해요. 이번이프님.
잠시 후 광역 피해.
34%예요.
두 분 나오세요. 제니스님, 겨울님. 이렇게 멜마름 딱 타이밍도 좋고 자일하고.
나왔어요, 둘 다.
특히 도적 생존부터 신경 써주세요. 다른 원딜분들은 마질 안 가셔도 돼요.
부메랑 조심, 부메랑 조심.
블러드 물량 먹을게요. 내부 블러드 올려줘요.
4, 3, 2, 1.
창 먹고 제니스님 들어갔어요.
도망치세요.
안에 계시면 돼요. 5m 상계하시고.
겨울님 결속.
4, 3, 2, 1.
5m 상계 더 신경 써요.
뭉치세요.
먼저 요거 다음 거 전구 깔아요.
4, 3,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1.
결속.
겁나 걸리네.
도망치세요.
도적 상계.
보스 도발.
아.
출근이 전부.
4, 3, 2, 1.
출근퇴근 전부가 안 되는구나.
뭉치세요.
원장님이 뭐해 죽었지? 피 감는 어둠? 트리플 샷 맞고 죽었죠. 혹시 안에 들어갔었어요?
4, 3, 2, 1.
아닌데 밖에 계셨는데.
도망치세요.
외부에 사람 없어도 잡을 수 있으니까 확인하시죠.
보스 도발. 4, 3, 2, 1. 뭉치세요.
근데 조심.
세계 바꾸세요.
비비세요, 비비세요. 여기 비비세요.
4, 3, 2, 1.
네모에 비벼요.
도망치세요.
도적 상계.
보스 도발. 4, 3, 2, 1.
원장님 일어나요. 계속 확인하고 마지막 결속이에요.
뭉치세요.
마지막 결속.
결속 오세요, 결속.
결속 뭐예요? 제이스님.
됐어요, 풀렸어요.
오케이. 다 잡았어요.
4, 3, 2, 1.
다 잡았어요. 자리만 잡아요. 핑퐁 최대한 멀리 할 거니까 더 뒤로 더 당겨요.
도망치세요.
더.
상계 잘해놔요.
보스 도발.
다 잡았어요?
4, 3, 2, 1.
그냥 쫄 그냥 달고 있어요.
뭉치세요.
부메랑 조심, 부메랑 조심.
내부 자, 맞을 준비해요.
4, 3,
다 같이. 아, 외부.
1억밖에 안 남았어요.
2, 1.
상계 잘하고, 이번에 맞고,
도망치세요. 보스 도발.
아, 최소 터졌네.
4, 3, 2, 1.
잡았네요?
아, 외부 노아님밖에 없어요, 이제.
뭉치세요.
버틸 수 있어요?
버틸 수 있어요. 버틸 수 있어. 오케이. <laughs> 오, 진짜.
어허. 이게 죽어야 잡히네. 왜 이러지?
자, 우리 사스진 하러 갑시다.
아, 회집 갑시다, 이제.
2시간 반 갈렸네요. 5시까지.
정복한 거 나왔네.
하나 뜨자.
진짜.
에이, 지금 <laughs> 막 제압자 다 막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무도 안 떴어. <laughs> 아, 오, 뭐 하나 떴네요. 가죽 허리? 오, 대박이다.
사스주인 갑시다.
눈 돌아가겠는데?
아, 맞다. 여기 대부 안 해도 되지? 멍청하게 대부했네.